우리가 다니엘 사 장을 다 읽지는 않았는데요. 사 장 일 절은요, 느부갓네살의 자신의 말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the first person singular, 그러니까 제일 인칭의 단수인 나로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은 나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나오고, 또 이 절에도 내게라는, 이제 내게는 느부갓네살 자신을 일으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사 장을 봤을 때 이 전체가 느부갓네살 왕의 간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절, 우리가 같이 읽었던 삼십칠 절은 느부갓네살 왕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찬양으로 끝나, 끝납니다. 다니엘서 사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근데 보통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입니다. 이런 꿈을 벌써 두 번째 꾸는 것이죠. 이번 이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바벨론에 내놓으라 하는 점쟁이들, 마술사들, 뭐 쪽제비, 뭐 해몽가들 다 이렇게 모집했지만 아무도 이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비밀을 감춰두신 그런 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다니엘을 부르게 됩니다. 아, 참 읽으면서 아니 진작부터 다니엘을 부르지. 왜냐하면 첫째 꿈도 아주 어, 멋지게 해석한 그런 어, 경험이 있거든요. 왜 처음부터 부르지 않았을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마 잊어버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기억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어, 많은 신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어, 동네마다 지역마다 아, 그 지역에서만 파워를 행사하는 신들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신이 있고 바벨론에는 바벨론의 신이 있고 주로 이제 경계선을 넘어오지 않고, 어, 그래서 어, 다니엘에게는 다니엘의 신이 있고 또 이 점장이들에게는 이 점장이들의 신이 있으니까 지난번엔 다니엘의 신의 도움을 받았으니까 이번에는 이 사람들의 신의 도움을 받자, 아마 이런 생각이 아니었을까, 아, 그렇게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해봤는데 안 됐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뭐 다니엘의 신에게 부탁하지 뭐, 아마 이런 생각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약 십오 년 전에, 이 사건에서부터 십오 년 전에 사드락, 메샥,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맛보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도 느부갓네살이 아, 정말 다니엘의 하나님, 아, 샤드락, 메샥, 아벳느고의 하나님은 정말 전능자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알만한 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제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아직도 긴가민가 하는 것입니다. 알긴 아는데 에, 아직 정신을 못 차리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 사 장에서 어, 확실히 정신 차리게 됩니다. 꿈 내용은 이렇습니다. 큰 나무가 자라서 하늘에 닿고 어, 모든 동물들이, 새들이 그 나무에서 쉴 장소와 먹을 것을 얻게 됩니다. 아, 그러다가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아, 명령을 하니까 나무가 잘리고 가지가 잘라지고 열매가 흩어지고 모든 동물들과 새가 떠나갑니다. 오직 그루터기만 남았는데 그 그루터기가 사람 정신을 잃고 동물의 정신을 가지고 칠 년 동안 이슬을 맞으면서 지냅니다. 아, 여기서 큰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을 가리키는 것이죠. 아, 바벨론 제국을 일으키고 아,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는 위대한 왕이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명령 한마디에 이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 것입니다. 아, 거기다가 정신까지 회까닥 해가지고 칠 년 동안 짐승처럼 소처럼 풀, 풀을 뜯어먹고 어, 이발도 안 하고 손톱도 안 깎고 야생동물처럼 하늘 아래에서 자고 일어나고 이슬을 맞고 지내는 어, 이런 일들이 어, 예언되고 또 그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그리고 드디어 제 정신이 들면서 아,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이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고 온 세상을 다스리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의 마음대로 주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다 자기가 이루었다고 착각하는 아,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을 꺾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 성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하하. 예, 뭐 하하하는 없었지만 아마 그렇게 예, 웃었겠죠. 예. 근데 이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하늘에서 땡, 넌 땡이다. 어, 지금 이 시간부터 너의 왕국은 너의 손으로부터 뺏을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이 교만이 꺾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까지 칠 년이라는 생, 아, 시간이 걸립니다. 칠 년 동안 정말 동물처럼 살고 비참하게 살고 정말 기어다니면서 죽도록 고생한 다음에 드디어 아, 하나님이 주권자 하나님이시구나, 전능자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사십 년이 걸렸고요. 어, 또 자기의 힘과 계산 빠른 자기의 지혜를 믿었던, 그래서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해보렸던 야곱은 정말 한평생 걸려서 브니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네, 그것은 우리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예, 빨리 순종하면 매도 덜 맞고 고생도 덜 합니다. 아, 아마 요나에게 이런 선택을 주셨을 것 같아요. 요나야, 배 타고 갈래? 잠수함 타고 갈래? 예, 잠수함 타고 가는 건 괴롭습니다. 곱게 갈래? 두들겨 맞고 갈래? 아, 빨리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인간의 궁극적인 존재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영원히 즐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 알아도 경배하지 않는다면 정말 악하고 교만하고 가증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믿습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 귀한 복음, 이것이야말로 정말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보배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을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기쁨이요 자랑인 것입니다. 우리의 성취한 것이나 우리의 학벌이나 우리가 가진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 이것이 우리가 정말 자랑하고 선포할 내용인 것입니다. 아, 이것을 깨닫는데 한평생 걸릴 수도 있고요, 칠 년이 걸릴 수도 있고요, 뭐 칠 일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 진리를 깨달을 때까지 예, 고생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탕자는 돼지 우리에서 정말 돼지가 부럽다 할 때까지, 유대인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짓을 하면서 바닥을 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드디어 깨닫고, 그제서야 드디어 회개하고, 그제서야 드디어 회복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한 번은 복음성가 대회가, 대회가 있었는데요.
제가 참석해서 구경을 했는데 한 그룹이 나와, 나와서 이제 노래를 불렀는데 정말, 예, 정말 노래를 못 불렀어요. 예, 근데 다 끝났는데 누가 앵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앵콜 하는, 앵콜 다음에 이제 붙이는 말이 있었어요. 앵콜, 앵콜, 잘할 때까지 앵콜 막, 예, 그래가지고 한참 웃었는데, 예, 혹시 여러분이 사역을 맡아서 사역팀장을 칠 년째 하고 계십니까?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나 잘해서 계속 맡고 계시거나 아니면 잘할 때까지 계속 하라고 맡기셨거나. 네, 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정신 차리지 못하면 때로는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이 될 만한 어려움도 주시고, 예, 환난도 주시고, 예, 그러나 그것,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예, 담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왕 되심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왕이 돼서 사는 동안은 절대로 참된 평화가 없습니다. 오늘 성가대에서 참, 아, 평화에 대해서 찬송해 주셨는데요. 누가 왕인가? 하나님이 왕이신가 아니면 내가 왕인가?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우리 삶 속에는 진정한 안식과 평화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결국 인정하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주권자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컨트롤하시고 다스리신다. 나라와 왕국은 하나님이 세우시고 제국과 문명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신다. 하나님께서 왕도 세우시고 왕도 바꾸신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됐는가? 그것은 착각이다. 하나님이 계셨기에 이 모든 것이 가능했다. 이것이 느부갓네살 왕의 깨달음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같이 비슷한 착각에서 벗어나야만 됩니다. 첫 번째 착각은요, 다 나의 능력으로 이루었다라는 착각입니다. 인생에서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이 경향이 강합니다. 내가 자수성가했다. 내가 독학으로 피에이치디까지 받았다. 아, 미국에 올 때 정말 단돈 이백 불 들고 와가지고 내가 이 어마어마한 사업을 일으켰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이 성공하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축복하셨기 때문에 된 줄을 믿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네 능력과 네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직장도 기회도 능력도 건강도 생명도 사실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착각은 이것입니다. 두 번째 착각은 다 내 것이다 라는 착각입니다.
내 돈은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써도 되고, 내 인생과 내 시간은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써도 되고, 내 차니까 계속 모든, 아, 모든 소유가 자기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혼자 스스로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엄마 아빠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는 진짜 빤스 하나도 걸치지 않고 태어났습니다. 우리가 받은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심지어 심플한 공기나 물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생명 자, 자체가, 생명 자체가 유지되지 않는 것이죠. 심지어 우리들의 자녀들까지도 어, 자신의 소유라고 착각하는 그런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키우고 돌보라고 잠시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 아들이기 전에, 내 딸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아, 저희 아들이 어려서 맥도날드를 데려갔습니다. kids meal을 시켜주고 햄버거를 시켜주고 프렌치 프라이를 시켜주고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근데 이제 프렌치 프라이가 이제 막 나와가지고 따끈따끈하고 너무 맛있게 먹길래 저도 침이 꿀떡해가지고 하나를 먹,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아이, 귀여운 아기가, 아이가 저를 째려보더라고요. 예, 두 개를 먹었, 먹었더니 탁 손이 나와가지고 어, 음식을, 자기 음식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섭섭했습니다. 얄밉기도 하고. 아, 근데 이, 이, 이 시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 그래가지고 꼭 짚고 넘어가야겠다 그래가지고 아이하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티모티야, 이거 음식 누가 사준 거지? 음, 어, 아빠. 그래. 누구 돈으로 산 거지? 음, 아빠 돈. 그래. 그러면 이거 누구 거지? 음, 아빠 거. 어, 그래. 그러면 이거 아빠가 다 가져간다? 싹 이렇게 가져갔더니 막 얼굴이 울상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준 다음에, 그래, 이게 아빠 거지만 너한테 줄 거야. 너 다 먹어. 그 대신에 아빠가 프렌치 프라이 하나나 두 개 좀 더 먹는다. 괜찮지? 어, 어, 아빠 마음껏 먹어. 예. 진짜 그럴 것이지. 예. 우리가 가진 거는 원래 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것을 우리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십일조는 우리의 돈을, 내 돈을, 내가 벌은 그 아까운 돈을 십 퍼센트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돈을 구십 퍼센트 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What a generous God. 우리가 십일조 할 때 감사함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맥도날드에서 kids meal을 먹던 그 아들이 이제 열여덟 살이 됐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어, 비즈니스를 공부, 공부했는데 아, 지금 중국에서 여름 동안에 인턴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마, 말과 언어가 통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엄청 고생하고 있는데요. 어, 중국에서 첫 주일에 이제 교회를 이제 찾아갔는데 어, 길을 잃었습니다. 어, 길을 잃었는데 소나기는 내리지, 아, 교회는 못 찾지, 우산을 쓰고 삼십 분을 헤매다가 결국 교회를 못 찾고 어, 옷은 다 젖고 구두도 다 젖어가지고 어, 호텔로 돌아왔다고 연락을 받았는데 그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예, 정말 어, 비행기표가 비싸지 않았다면은 가서 정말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예, 그런 충동이 들었는데요. 정말 멀리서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예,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아, 계속 기도했죠. 하나님, 우리 아들은 제 아들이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그 아들을, 제가 그 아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들을 보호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렇게 지금도 제 아내와 저는 내려놓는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이번 팔월 달이 되면 많은 부모들이 아들과 딸, 딸들을 태우고 대학교 캠퍼스에 가서 데려다 주고 눈물을 꾹 참았다가 네, 운전하고 돌아오면서 이제 눈물을 펑펑 흘리시는 그런 분들이 아마 더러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 의탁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그 자녀를 더 사랑하십니다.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내려놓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인 것이죠. 세 번째 착각은 내가 왕인 줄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을 제껴놓고 내가 왕노릇하는 것이죠. 아, 이것이 원죄였고 이것이 아담의 죄였습니다. 아, 소위 왕싸움은 아담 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아, 이어져 온 것이죠. 에덴 동산의 선악과의 의미는 아담이 하나님을 아, 왕으로 인정하고 아, 순종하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쿠데타를 일으키고 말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다니엘 일 장 팔 절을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결단을 내렸습니다. Resolved, 뜻을 정하였다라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었지만 그 왕보다 더 높은 왕이 있었는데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셨고, 그 하나님을 더 중요시 여겼고 목숨보다도 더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자나탄 에드워드가 이 말씀을 읽고 다니엘의 신앙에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나탄 에드워드는 열두 살, 아, 열아홉 살 될 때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뜻으로 어, 칠십 가지 결단을 씁니다. 예. 그리고 어, 삼십오 년을 더 살았는데요. 죽을 때까지 삼십오 년 동안에 매주 한 번씩 이 어, seventy resolutions, 칠십 가지 결단을 읽었습니다.
천팔백 번 이상 읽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그의 결단 일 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Being sensible that I am unable to do anything without God's help. 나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오니 이 결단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일 번, Resolved that I will do whatsoever I think to be most to God's glory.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가장 영광이 되는 것을 하기로 결단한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칠십 가지를 다 조목조목 time management, 인간관계 칠십 가지를 써가지고 평생 매주 한 번씩 읽고 기도하고 살려고 몸부림쳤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다시 새롭게 결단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더 이상 왕노릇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권자로 어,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내 나머지 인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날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소비자 mentality를 가지고 소비자 mindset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죠. 김치 냉장고는 어디가 싸고 좋아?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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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참 싸고 좋아. 어, 순두부는 어디가 제일 맛있어? 어, 거기 거기 가면은 뭐 순두부가 최고야. 근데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교회를 고르는 것도 어, 찬양은 어디 어디가 좋아? 어, 저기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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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어, 목사님 인도하는 어, 거기 뭐 비교회 좋아. 예. 자녀 교육과 시설은 어디가 좋아? 어, 배 뭐 뭐 뭐 교회가 좋아. 예. 설교 말씀은 아, 김 목사님이 최고야. 예. 골라 먹고 좋은 곳만 찾아다니는 시대에 사는 우리는 이런 소비자 mentality를 조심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하나님 섬기는 것조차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만, 내 취향에만 맞게 내가 순종하고 싶은 것만 골라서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골라서 순종하면 이미 순종이 아닙니다. 순종이란 내가 싫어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만 있다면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결국 예수님의 기도는 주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천의 기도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순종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죄는 다 내가 한 것을 착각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그것도 큰 착각이고 큰 죄지만 다 내 것인 줄 착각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왕인 줄 착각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걸 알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가 앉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갖는 것이죠. 때로는 간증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내가 더 드러납니다.
봉사를 하면서도 어, 나의 봉사가 더 돋보입니다. 교회를 세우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보다는 교회의 이름이 마치 brand name처럼 더 유명해질 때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느부갓네살이 아, 이 바벨론 왕국을 내가 지은 걸 봐라, 내 권력과 내 능력으로 하하하 이거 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우리가 헌신해서 헌금해가지고 fundraising 해가지고 지은 이, 이 아름다운 성전을 보고 이 아름다운 교회를 지은 우리를 보라 하는 우리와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나무 앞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야 할 영광을 우리가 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그분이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이나 그 조직이 아무리 좋은 교회라도 다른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주는 것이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모라비안 교회는 선교의 역사에 큰 획을 견, 건, 어, 근 어, 선교를 많이 했던 교회입니다. 예, 아침이라. 아, 여러분 일 점 오 세가 이렇게 한국말을 설교한다는 그 자체가 기적이 아닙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예, 제가 아, 십이 년 전인가요? 처음으로 한어 목회를 할 때 설교하고 나면 교인들이 줄 서서 하는 말이 목사님 한국말 많이 늘었습니다 였습니다. 아, 이 모라비안 교회가 정말 거의 교인, 교인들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선교지에 나갈 정도로 선교를 열심히 했던, 하나님의 마음을 심장에 품었던 그런 교회였는데요. 어느 섬에 농장 주인이 있고 노예들을 많이 거느려서 그곳에서 농장을, 어, 농업을 한다고 어, 두 젊은 청년이 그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런데 노예가 아니면은 그 섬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는 소식을 듣고, 아, 저 영혼들은 어떻게 하나? 어떻게 누가 가서 복음을 선포할 것인가? 저 영혼들은 정말 복음도 들어보지 못하고, 어, 정말 죽어야 되는가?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 젊은 두 청년들이 어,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기 자신들을 노예로 팔아서 예, 그 섬에 들어가기로 어, 결정을 한 것이죠. 그들이 한국에서 가족과 친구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 말은 Glory to the Lamb of God who was slain for the salvation of the world. 이 세상의 죄를 위해 희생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 모든 영광을 외치고 그들은 사라졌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됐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역사가 남겨주는 사실은 그 섬에 나중에 갔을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예수 믿는 크리스천이 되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이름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왜 그 섬에 갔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주님을 섬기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선포된다면, 복음만 남는다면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의 우리의 이름은 잊어버려도, 베델교회에서 섬겨왔다라는 것은 잊어버려도 복음이 남고 생명이 남고 예수 그리스도가 남는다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이름을 믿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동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는 먹으나 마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